이렇게 보상 사유를 살펴보게 되면 이런 일이 나에게 발생할 것이라고는 전혀 상상이 가지 않으실 겁니다. 실제로도 제가 보험 설계사 일을 하면서 이 특약으로 보상을 받으신 분들은 한 번도 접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건강보험을 설계해드릴 때 고객님께서 제외해달라고 요청하지 않는 이상은 삼 대 이식 수술비 특약들을 웬만하면 구성해드리는 편입니다. 반갑습니다. 보험라이프 김팀장입니다. 건강보험은 특약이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어떤 특약을 구성할 것이며 어떤 특약을 제외시킬 것인지 굉장히 신중하게 판단하셔야 됩니다. 삼 대 질환과 관련된 특약은 거의 모든 설계사분들이 반드시 가입해야 되는 필수 특약이라고 말씀드리고 있고, 고객님들도 중요하다는 인식이 충분히 자리 잡혀 있는 상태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내용은 삼 대 진단비처럼 대중적으로 알려진 특약이 아니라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는 특약들 중에서 제가 생각하기에 효용성 및 가성비가 좋다고 생각되는 특약들에 대해서 몇 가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
첫 번째는 상해 후유장애 특약입니다. 상해 후유장애는 교통사고나 낙상사고 등의 우연한 사고로 인해서 몸에 장애가 남게 되었을 때 보상받을 수 있는 특약입니다. 우리가 보험을 가입하는 목적은 육체적 혹은 경제적으로 큰 위험을 대비하기 위함입니다. 큰 위험은 질병이 될 수도 있지만 우연한 사고가 될 수도 있습니다. 우연한 사고를 보장해주는 특약에는 상해 후유장애 말고도 상해 수술비, 상해 입원 일당, 골재 진단비 등등 굉장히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특약들을 몽땅 다 구성해야만 만족감을 느끼시는 분들이 종종 계신데, 저는 컨설팅을 해드릴 때 저는 이 중에서 상해 후유장애 특약 딱 한 가지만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 특약을 추천드린 이유는 외상성 뇌출혈이나 척수신경 손상 등으로 이어지는 대형 사고가 발생하였을 때 가장 높은 보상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보상받을 확률만을 따진다면 골절 진단비나 입원 일당 특약이 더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골절 진단비는 보통 뼈에 금만 가도 지급되고 입원 일당은 하루만 입원해도 지급되는 경우가 많으니까요. 하지만 이러한 특약들은 정작 큰 사고로 인해서 심각하게 다쳤을 때 높은 보상을 기대하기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가입 금액이 대부분 몇십만 원 정도로 제한되어 있기 때문이죠.
큰 사고로 인해서 몸에 장애가 남게 된다면 치료비뿐만 아니라 간병비도 많이 들게 될 텐데, 간병비는 실손의료비 보험에서도 면책사항으로 분류되는 항목이라는 점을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물론 당연히 이러한 일이 발생해서는 안 되고 발생 확률도 높지 않겠지만 여러분들이나 가족 중 한 분이 이러한 사고를 당했다고 한번 상상해 보신다면 절대 이 상해후유장애 특약을 최소로 설정하지 않으실 겁니다. 그렇다면 이 상해후유장애 특약의 보험료는 얼마 정도일까요? 아무리 좋은 특약이라도 보험료가 합리적이지 않다면 제가 선뜻 추천드리기 힘들 텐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가입 제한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삼십 세 남자, 일반 사무직, 이십 년 납 구십 세 만기 기준으로 설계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암, 뇌, 심장과 관련된 삼 대 진단비와 상해후유장애를 함께 구성해 보았는데 보시다시피 상해후유장애 삼 퍼센트 일억 원을 구성하는데 삼천육백팔십 원 정도면 됩니다. 참고로 여자 기준으로는 더 저렴합니다. 물론 사무직이 아닌 현장직이라든지 영업용 화물차 등의 고위험 직군이시라면 보험료가 좀 더 높아지겠지만 그만큼 사고 위험이 높기 때문에 보험료가 상승하는 것이며 그걸 감안하더라도 제 개인적으로는 보장금액 대비해서 보험료가 굉장히 합리적인 특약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상해후유장애는 노후에 간병보험으로서도 효용성이 발휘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게 되면 노화로 인해서 시력이 저하되고 반사신경이 떨어지기 때문에 젊을 때보다 낙상사고에 대한 위험이 좀 더 높아지게 됩니다. 만약에 치매까지 걸리게 된다면 인지능력 저하로 인해서 더더욱 사고에 쉽게 노출이 되겠죠. 근육량이 줄어들고 뼈가 약해진 노인들은 조그만 충격에도 뼈가 부러지거나 장애가 남을 수도 있습니다. 간혹 가다가 뉴스나 신문에서 침대에서 떨어졌는데 뼈가 부러져서 거동이 불편해졌다는 노인분들에 대한 기사를 종종 접할 수 있는데 바로 이러한 경우라고 할 수 있겠죠. 이럴 때 상해후유장애 보험이 있다면 보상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물론 기왕증이 있었다면 보험금이 일부 삭감이 될 수 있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의 보상은 기대해 볼 수 있겠죠. 참고로 저는 이 상해후유장애 특약을 오억 원 정도 가입해 놓았고 제 와이프도 이억 원 정도 가입해 놓았습니다. 눈앞에 자주 보이는 작은 위험에 보험료를 투자할 것인지 정말 큰 위험이 닥쳤을 때 나를 지켜줄 수 있는 보험에 보험료를 투자할 것인지 잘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일상생활 배상책임 특약입니다. 이 특약은 일상생활 중에 실수로 타인의 신체나 재물에 피해를 입혔을 때 보상받을 수 있는 특약입니다. 앞에 가족이라는 단어가 붙어 있으면 배우자를 비롯하여 같이 거주하고 있는 부모님과 자녀, 친척들까지도 같이 보장받을 수 있으므로 가족 일상생활 배상 책임으로 가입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자전거를 타다가 주차된 차와 충돌하여 차를 훼손시킴, 길을 걷다가 실수로 행인의 손을 쳐서 휴대폰을 깨트림, 키우고 있는 애완견이 사람을 해침, 이렇게 일상생활에서 종종 발생할 수 있는 사고들에 대해서 보장해주고, 심지어 거주하고 있는 집에서 일어난 누수사고나 화재사고에 대해서도 일부 보상을 해주기 때문에 활용도가 상당히 높은 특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집에서 대형 화재가 발생하여 다른 집에 피해 금액이 사억 원 정도 발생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아파트에 거주하고 계시다면 아파트 단체 보험에서 일부 보상이 나오겠지만 단체 보험은 대부분 한도가 낮기 때문에 보상 금액이 상당히 제한적입니다. 따로 개인 화재보험에 가입되어 있다면 보상이 나오겠지만 가입되어 있지 않다면 피해 금액을 모두 자비로 보상해줘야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만약에 사 인 가족 기준으로 네 명 모두가 일상생활 배상책임보험에 가입되어 있다면 최대 사억 원까지 보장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화재 사고를 비롯하여 살다 보면 타인의 신체나 재물에 크고 작은 피해를 입히는 경우가 종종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가입해야 되는 보험특약 중 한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매월 일천 원 정도의 비용만 투자하신다면 최대 일억 원까지 보장을 받으실 수 있는데 이 보험 단독으로는 가입이 불가하기 때문에 이렇게 건강보험이나 운전자 보험 가입 시 함께 구성하시면 되겠습니다. 한 가지 주의하실 사항도 있는데 간혹 가다가 이 일상생활 배상 책임 특약을 악의적으로 활용하는 분들이 종종 있기 때문에 만약에 청구 사유가 발생한다면 육하 원칙에 따라서 반드시 정확한 사유를 토대로 청구를 진행하셔야 됩니다. 청구를 하게 되면 직원이 나와서 사건의 경위를 조사하는 경우가 많은데 사건을 조작하거나 피해자와 가해자의 의견이 너무 확연하게 다르다면 보상을 못 받으면 물론이고 사기 소송에 휘말릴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반드시 정상적인 범위 내에서 청구를 진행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는 삼 대 이식 수술비 특약입니다. 삼 대 이식 수술비 특약이란 조혈모세포 이식 수술비, 각막 이식 수술비, 오 대 장기 이식 수술비 이 세 가지 특약을 뜻하는 용어입니다. 어떠한 경우에 보상이 이루어지는지 간단하게 설명해드리면 조혈모세포 이식술은 골수 이식으로도 잘 알려져 있는데 각종 혈액질환 및 악성종양 치료를 위하여 조혈모세포를 이식받았을 때 보상받을 수 있는 특약입니다. 각막 이식 수술비는 질병이나 사고로 인하여 각막이 훼손되어 타인의 각막을 이식받았을 때 보상받을 수 있는 특약입니다. 마지막으로 오 대 장기 이식 수술비는 질병이나 사고로 인하여 오 대 장기에 해당하는 신체 부위 중에서 한 가지라도 이식받았을 때 보상받을 수 있는 특약입니다.
이렇게 보상 사유를 살펴보게 되면 이런 일이 나에게 발생할 것이라고는 전혀 상상이 가지 않으실 겁니다. 실제로도 제가 보험 설계사 일을 하면서 이 특약으로 보상을 받으신 분들은 한 번도 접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건강보험을 설계해드릴 때 고객님께서 제외해달라고 요청하지 않는 이상은 삼 대 이식 수술비 특약들을 웬만하면 구성해드리는 편입니다. 제가 앞서 상해후유장애 특약을 설명해드릴 때도 말씀드렸는데 보험은 발생 확률이 높은 쪽으로 대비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상황이 실제로 나에게 닥쳤을 때 얼마나 치명적인 타격을 입히는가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삼 대 이식술은 제가 굳이 설명드리지 않더라도 심각한 상황에 실시하는 의료행위라는 것을 짐작할 수 있으실 텐데요. 따라서 치료비뿐만 아니라 치료기간 동안에 휴직이나 퇴직으로 인한 소득 감소까지 생각한다면 대비를 해놓는 게 좋다는 판단입니다. 물론 삼 대 진단비처럼 필수적인 특약은 아니기 때문에 보험료가 부담되신다면 제외시키는 게 맞겠지만 보시다시피 세 가지 특약 모두 가입금액 대비해서 굉장히 합리적인 보험료로 구성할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제외시킬 필요는 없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 특약은 양성 뇌종양 진단비 특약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뇌혈관 진단비가 가입되어 있으면 뇌와 관련된 질환이 모두 다 보상되는 줄 알고 계시던데 큰 착각이십니다. 뇌혈관 진단비는 뇌혈관과 관련된 질환만 보장해주기 때문에 뇌수막염이나 뇌종양 등 뇌혈관과 관련된 질환이 아니라면 보장을 받으실 수 없습니다. 만약에 뇌에 발생한 종양이 악성일 경우에는 암 진단비에서 보상이 되며 악성이 아니라 양성일 경우에는 양성 뇌종양 진단비에서 보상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유념하실 점은 양성 뇌종양으로 진단을 받았다고 해서 무조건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약관을 보게 되면 신경외과적 절제가 반드시 필요한 것으로 판단되거나 영구적인 신경학적 결함이 발생될 수 있어 수술을 할 수 없는 경우에만 보장을 해준다고 나와 있습니다. 즉, 양성 뇌종양으로 진단을 받았는데 증상이 경미하여 의사분께서 일상생활이나 건강에 지장이 없으니 치료하지 않고 그냥 추적 관찰만 해보자 이런 식의 소견을 주었다면 보상이 안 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이렇듯 약간 까다로운 보상 조건이 있긴 하지만 삼 대 이식 수술비처럼 부담 없는 보험료로 높은 보장 금액을 설정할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구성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자, 이렇게 건강보험 가입 시 삼 대 진단비와 함께 구성하면 좋은 가성비 특약 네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거나 저에게 보험 상담을 한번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언제든지 편하게 상단이나 댓글란에 나와있는 연락처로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최선의 마음으로 최고의 컨설팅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보험라이프 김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